인천시는 저개발국가 생산자에 대한 지원을 목표로 하고 있는 공정무역에 대한 청소년들의 관심과 올바른 이해를 심어주기 위해 인천청소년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동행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인천시 관내 고3 학생들을 대상으로 공정무역에 대한 적극적인 실천을 유도하기 위해 송도 글로벌 캠퍼스에서 실시됐습니다. 공정무역이란 두 나라가 무역을 할 때 서로 동등한 입장에서 불평등하지 않게 공정한 무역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번 행사는 공정무역 체험 행사 등 다양한 공연으로 진행됐으며, 특히 커피는 대부분 공정무역이 요구되는 품목으로 이날 행사에서는 공정무역을 통해 원두가 수입되는 과정과 공정무역 커피를 시음해 볼 수 있는 시음 시식회도 마련됐습니다.
원래 이제 고3이 끝나면은 하이틴이 끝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가장 세상에서 행복한 첫걸음을 떼는 우리 고3들한테 아름다운 동행 해서 이제 같이 공정무역 도시 인천 만들기에 동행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타이틀을 아름다운 동행 공정무역 도시 만들기 인천, 그렇게 해서 한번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는 이공계 학생들이라서 이런 사회 쪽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없었는데 이렇게 이런 공정무역에 대해서 알게 되고 또 여러 가지 체험을 하면서 아무래도 이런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갖게 돼서 이제 나중에 저희가 진로를 결정을 하고 일을 하게 될 때에도 이런 문제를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의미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행사는 공정무역이라는 개념이 생소했던 학생들에게 쉽게 공정무역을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을 뿐 아니라 공정무역에 대한 공감대 형성과 더불어 인천만의 공정무역 트렌드를 개발하는 데 더없이 좋은 기회였습니다. 민트TV 뉴스 백진아입니다.